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 충전이 완료가 돼서 일단 어떻게 할까? 오늘 뽑을까? 내일 뽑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뽑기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전체적으로 영웅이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 나오는 날 나온다고, 아, 이거 늦은 시간대라도 켜가지고 뽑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방송을 켰고요. 내일 할까 오늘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꼭 나왔으면 좋겠고, 일단은 제가 장판이 없기 때문에 운빨로 나와야 됩니다, 전설이. 그리고 또 제가 오늘 뽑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는 지금 영변으로 계속 사냥을 하다 보니까 한계가 사실 있어요. 렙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명중 방어력 같은 게 많이 딸리기 때문에 렙업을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있어서 하루라도 빨리 장판을 깐다거나 전설이 나오면은 좀 더 스펙업에 있어서 하루빨리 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욕심에 방송을 급하게 켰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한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딱 그냥 160만 다이아만 갈 거고요. 혹시라도 그럴 일이 없겠지만 혹시라도 뽑기를 했는데 전설이 나온다 하면 멈출게요. <laughs> 혹시라도 헐크 변신 금지. 아, 그거는 내가 장담하지 못해. 헐크는 언제 나올지 몰라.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나는 욕을 원래 안 하는 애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초록이 1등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전설어, 오딘아 오늘 요가 난다잉.
오딘아 오늘 욕 안 한다. 안 하지. 나 언제나 안 하잖아. 누나 그런 말 못하는 거 알면서 그래. 나 제로투 못해. 막 이거? 신화 뽑았을 때처럼 아무 생각 없이. 진짜 내가 신화를 뽑았을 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뽑았지. 그날 전설 하나 중복이 있는 상태에서 나 나오겠어! 이랬는데 전설이 나왔고, 또 신화 도전하는데 나오겠어! 이랬는데 신화 나왔죠. 그리고 한마디 했죠. 스파. 꼭 지켜봐 주세요. 오늘 꼭 전설 뽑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초록이! 갑니다. 나는 이거 황금빛 나오는 게 그렇게 재밌어. 내가 왜 이걸 이렇게 하는 줄 알아? 뽑기에서 무조건 전설이 나와야 되기 때문이야. 근데 오늘 황금빛이 좀 잘 나옵니다. 그냥 좀 나와라, 눈깔 좀. 눈깔! 눈 떠! 눈 떠! 안 뜨네. 지금 제가 스킵 누르는 것도 좀 조심해서 하고 있습니다. X 누를게요, 봐. <laughs> 튕기면 어떡해. 무서워. 그냥 천천히 가자. 야, 나 진짜 눈깔 봐야 돼요. 나 진짜 전설 필요해요. 아, 우리 쌈이를 위해서라도, 우리 은경이를 위해서라도 전설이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사냥하는데 얼마나. 제발 좀 줘라. 어? 나도 전설 하나만 좀 갖자. 제발. 눈깔! 제발, 제발 눈 떠줘. 아, 오늘 전설 나와야 된다. 나 진짜 전설 필요하다. 바탕 없다. 그냥 뽑기로 나와야 된다.
아, 나도 시원시원하게 하고 싶은데 나 이게 쪼이고 싶어서 그래. 이게 지금 나한테는 되게 중요하다고. 뭔 말인지 알아? 쫀다고 더 잘 나오냐고. 야, 2200만 원이 장난이야? 내가 2200만 원 여기다가 넣는 거에 있어서 얼마나 큰 마음을 먹었는지 알기나 해? 내 맘 알아? 영웅이 안 나오잖아. 너 때문에 희귀 나왔잖아, 이씨.
191 빅맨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40대의 삶도 나쁘지 않아요. 몸이 좀 많이 피곤할 뿐.
<laughs> 아니, 빅매다. 아, 씨, 인간적으로 누나 나이는 알아야지. 아, 40대 아니야. 39. 아직 남았다고. <laughs> 그래, 자꾸 질문하지 마. 스킵 안 누르잖아. <laughs> 안 누르는 거 아니야. 못 누르는 거야. <laughs> X 누를까봐.
가츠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이분 개 귀엽노.
초록이!
강철의 봄님 슈퍼채팅 55,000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쓸 거면 돌아와요. 미니 M으로 유.
<laughs> 오빠, 나 진짜 잘못했어. 지금 린투에 맨날 캐릭 패키지 사느라고 돈 들어가고, 씨. 린투에 돈 쓴다고 더 들어가고, 씨. 잘못했어, 씨.
우리 영변의 희망 어딜 그리 멀리 가시려 하십니까?
남녀야, 만원 고마워. 남녀야, 나 먼저 갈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남녀야, 나 먼저 간다. <laughs> 눈깔 좀 주십시오. 제발 살려주세요.
Nope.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제발. 아, 진짜. 아, 씨.
가츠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카카오 관계자입니다. 눈깔 사탕 슬쩍 넣어놨어요.
가쭈언니 2,000원 후원과 함께 눈깔 넣어주셨다고요? 그러면은 믿고 또 가볼게요. 눈깔 넣어주셨으니까 가보겠습니다. 눈깔! 아, 가쭈연님? 눈깔 넣어놔주셨다더니 뭔가 착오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가쭈연님? 네? 네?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시스템 오류 났던 거죠?
시스템 오류.
오케이, 오케이. 이해할 수 있어요. 자, 너그러우니까 마음이. 초록이! 합성 들어갈게요. 여기에서 녹색이 하나도 안 나온다는 말이지? 어허. <laughs> 아, 씨발.
교양을 지켜야지. 나는 교양스러운 사람이니까. 에? 에? 아, 나 진짜 눈깔 필요해요. 초록이 안 그래도 성질 더러운데 어디 때문에 더 나빠지는 거 아니야? 여기서 더러워질 성격이 어딨어. 그러니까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눈깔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눈깔! 제발! 제발! 아, 눈! 아, 때 되면 나오는 거 맞지? 응또야, 확실한 거지? 초록이! 하, 어허! 아, 나는 왜 뽑기 운이 이렇게 없어? 아니, 이 짓거리를 또 하고 있네, 내가. 아, 진짜 모바일 게임 집어쳐야지, 진짜. 누나, 레알 찐 개돼지 같아. 일이야. 맞아. 나 개돼지야. 나 인정해. 조용히 하고 뽑으래요. 오케이, 알았어. 아씨.
그리고 잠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네 번. 10만 다이아는 탈 거로 가겠습니다.
초록이 1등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전설도전하고 탈거에 탈거 먼저에서 뽀록 뜨면 아바타 안 나와.
이미 클릭 눌렀어, 1등아. 여기서 빨간색이 나와야 되는 건가, 여러분? 무조건 빨간색? 어! 여러분, 빨간색! 영웅이죠? <laughs> 까비요. 나는 영웅을 바라는 게 아니야. 딱 5번만 더 하고 끝. 희귀야? 둘, 셋, 넷, 다섯. 한 번만 더. 여섯. 한 번만 더. 일곱. 한 번만 더. 여덟. 한 번만 더. 아홉. 진짜 마지막. 어! 아, 잘못 눌렀다. 자, 일단 바탕만 좀 깔았으면 좋겠어요. 연변까지도 필요 없고 그냥 바탕만 깔리면 좋겠습니다. 저 연변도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 바탕만 깔아줘. 오케이, 영변. 오케이, 좋아. 오케이, 끝. 초록이! 야, 왔어. 한 번에 가겠습니다. 아, 제발! 떴어!
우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 더 갑니다. 아, 대박! 와!
아니 누나 뭐하러 좋아해. 내가 아까 뜬다고 미리 말해줬잖아. 뭔 말인지 모르는 거 같은데.
알고 있었어, 응또야. 너무 잘 알고 있었지?
제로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제론 오빠!
초롱님 감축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론 오빠, 나 이제 전설이야.
희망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족밥 아니야.
초롱님 제가 뭐랬어요? 두 개라고 했잖아요. 키읔.
그러니까요, 희망님이 예언가였어요. 진짜 짱이에요. 대박. 여러분, 나 전설 2개 뽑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전설을 뽑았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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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전설이지. 아! 전설 뽑았어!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